These streets will make you feel brand new. Big lights will inspire you. Here in New York, New York, New York.
뉴욕 와서 처음으로 이쪽 104가에 있는 센트럴파크에 온 건 또 처음이네요. 솔직히 이쪽으로 올 이유가 <laughs> 없다 보니까 매번 60가 근처 그 안쪽만 좀 들어가다가 이쪽 위로는 처음이네요. 저 문이 유명한 문이라는데 저 문이 뭐라고?
밴더빌트 게이트.
뭐라고?
밴더빌트 게이트.
밴더빌트 게이트?
밴더빌트 가문이 쓰던 주택에서 뛰어온 문이래.
그냥 철문이네.
프랑스식이야, 프랑스식 막.
이 안에 들어가면 정원이 있습니다. 정원. 오늘 목적이 여기에요. 여자친구가 여기 가자 그래서 왔어요. 오, 중앙에 분수대가 있네요. 여기가 프랑스야, 이탈리아야, 영국이야. <laughs> 센트럴 파크에 이런 데가 있네요.
아침 일찍 센트럴파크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촬영이 있어가지고 센트럴파크에서 촬영을 하지 않을까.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그리고 뉴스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부터 통금이 시작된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셧다운은 아니지만 참 이게 끝나지가 않네요, 코로나가. 여기 프라자 호텔 바로 옆에, 네, 프라자 호텔 바로 옆으로 들어왔어요. 어떻게 보면 이 거대한 파크의 시작이죠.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중순인데도 날씨가 그렇게 많이 춥지가 않네요. 좀 아쉬운 게 원래는 촬영이 저번 주였는데 한 주 delay 됐거든요. 그게 조금 아쉽네요. 단풍들이 너무 많이 없어졌어요. 여기도 가족들이 나와서 사진 촬영을 하고 있어요. 여기도 사진 촬영하고 있네요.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네요. 오늘 촬영하는 스팟이 저 다리입니다. 나홀로 집에를 보셨다면 다 알죠? 유명한 다리죠. 영화에 나와가지고. 다람쥐 너무 귀엽네요. 청설모인가? 사람들이 둔 맛있는 거를 이렇게 주워 먹고 있어요. 먹을 게 많죠. 너무 평화롭네요.